할렐루야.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평안한 하루 보내셨는지요? 저는 중등부를 담당하고 있는 이은경 전도사입니다. 말씀을 나누기에 앞서 다 함께 선한 능력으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주 선한 능력으로 안으시네. 그 크신 팔로 날 붙드시네. 절망 속에도 흔들리지 않고 사랑하는 주 얼굴 구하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이전의 괴로움 날 에워싸고 고난의 길을 걷는다 해도 주님께 모두 맡긴 우리 영혼 끝내 승리의 날을 맞으리. 선한 능력으로 일어서리. 주만 의지하리 믿음으로. 우리 고대하네 주 오실 그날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함께 봉독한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을 보면 먼저 사도 바울은 우리를 부르심을 받은 존재이며 하나 되어 교회의 일치를 이루라고 권면합니다. 교회의 하나됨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교회의 하나됨인 필수가 아닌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가 돼도 좋지만 그렇지 않아도 괜찮아. 안 되는 사람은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내가 불편해하는 사람, 하나 되기가 힘든 사람이 있는 것처럼 반대로 나를 불편해하는 사람과 나와 하나 되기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잘못된 방법은 바로 편한 사람하고만 어울리는 것입니다. 하나 되기 어려운 사람은 굳이 하나 될 필요가 없고 적당히 거리를 두거나 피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등을 돌리기도 합니다. 이것은 교회 안에서 하나됨을 선택사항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필수사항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를 위해 기도하실 때 그들 모두가 하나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또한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 되는 것이 필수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구원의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 되라 하셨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됨은 단순히 성도님들만의 인간관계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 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하나 되는 것을 거부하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거부하는 것입니다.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기에 우리는 하나됨을 가벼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나 된다는 것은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니라 노력하여 힘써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 먼저 지켜야 할 것은 겸손과 온유라고 말합니다. 겸손은 하나님 앞에서 보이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을 제대로 아는 사람이라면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춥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도 낮은 자로 이 땅에 오시어 우리의 겸손과 섬김의 본을 보이셨습니다. 하나가 되려면 우리는 겸손을 노력해야 합니다. 또한 온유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선으로 갚으신 온유함을 본받아야 합니다. 각자의 권리나 분노를 내려놓고 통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가 보여야 할 마땅한 태도입니다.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 용납해야 합니다. 오래 참음은 사랑의 행위 가운데 가장 첫 번째로 등장하는 항목입니다. 한 번 참는 것은 쉽지만 두 번 참는 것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같은 죄를 몇 번이나 참고 용서해야 하냐고 묻는 베드로의 질문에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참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그것과 비교할 수 없는 더 큰 용서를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사랑을 받은 만큼 서로 사랑하고 받은 만큼 오래 참고 용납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위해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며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않으시고 용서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속에 채워야 합니다. 그 사랑만이 우리가 오래 참고 용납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됨은 우리가 아니라 성령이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삼 절은 그것을 확실하게 알려주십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 성령은 평안에 매는 줄로 교회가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죄인 사이에 화평을 주셨고 성도와 성도 사이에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또한 성령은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각 지체를 하나로 묶어주실 뿐만 아니라 은사를 주셔서 각 지체들로서 하나됨을 지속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우리는 거스르면 안 됩니다. 오히려 모든 성도 사이에 이루신 평안을 힘써 지킴으로 더욱 하나 되기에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힘써 성령의 뜻에 따라 살 때 성령은 우리 안에서 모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과 사랑을 풍성히 맺게 하실 것이며, 그러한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 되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이 거하시기에 합당한 하나가 된 교회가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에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사랑 가운데 감동기도회로 예배하게 하시며 은혜와 믿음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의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분당교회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성령 안에서 연합하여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게 하시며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기쁨으로 헌신하게 하옵소서. 또한 어떠한 시련이 닥친다 하여도 절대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 저희가 되게 하옵시고 십자가의 믿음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안에서 하나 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